그렇습니다. A베이스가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 선수들도 그런 부분들을 빠르게 좀 적응할 필요가 있고요.
예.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출발이 좋은 곽빈 선수입니다. 원아웃.
일단은 공 4개를 던져줬지만 뭐 경기 감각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속구의 힘도 좋아 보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이 팀 baseball 시리즈에서만 볼 수 있는 이 umpire cam으로 인해서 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습니다. 뭐 일단은 배트에 맞으면 장타를 만들어주는데 지금처럼 헛스윙 비율이 많고 또 삼진 비율이 많았던 이 몬카다 선수입니다.
네. 곽빈 선수 출발 좋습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을 솎아내면서 오늘 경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쾌조의 컨디션, 지금은 체인지업으로 인해서 박동원 선수가 떨어뜨려 줬는데 결국에는 몬카다 선수의 단점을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들어온 모습입니다.
주자 뛰었습니다. 2루 갑니다. 2루에 세이프. 송성문 선수가 도루에 성공을 합니다.
지금도 송성문이 도루를 해줬지만 이 페레즈 선수의 어깨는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
예.
지금도 스타트가 워낙 좋다 보니까 2루에서 이렇게 세이브 됐지만 송구 능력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예. 이루심의 지금 시야로 본 화면이에요. 이루심을에게 저희가 이제 캠을 좀 달아서 이렇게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다 바로 이렇게요. 좀 이루심께서 좀 고생을 하고 계신데, 예.
그렇죠. 이런 모습도 역동적인 모습을 사실 팬분들은 보시고 싶어 하세요.
예. 윤태수 심판의 캠을 달아서 저희가 이런 화면들을 좀 색다르게 시도를 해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엄파이어께서도 캠을 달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네.
이 베이스마다도 대부분 캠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보시면 더더욱 생동감이 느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나지완 해설위원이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이런 부분을 준비하는 이유는 조금 더 이제 TV를 통해서 혹은 이제 OTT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현장에 와 있는 느낌을 받게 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 umpire cam이 나오지만 공 오는 모습들을 보시는 것도 사실 생소하잖아요.
그렇죠. 끌어당겼습니다. 2루 쪽 들어왔습니다. 1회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옵니다. 공이 뒤쪽으로 빠지는 사이에 한 베이스를 더 나아갔습니다. 이주영 선수의 적시타와 함께 한 베이스를 더 나아가면서 득점권의 기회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대한민국입니다.
이렇게 코리아 시리즈가 끝나더라도 이렇게 K-베이스볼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다는 점 강조 한번 해드리고 싶네요.
예. 아로에 바로에나 선수가 삼진으로 돌아섰습니다. 유영찬 선수가 올 시즌에 이제 20세이브 이상을 기록하면서 데뷔 첫 20세이브 시즌이 됐고요. 다시 한번 엄파이어 캠을 통해서 삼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조언을 조금 조정할게요. 그러면 현장에서 느끼는 거 약간 수정 보완을 하면서 가면 되는 거고, 그죠?
네. 예.
그다음에 피치컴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미 메이저리그하고 대만리그, 멕시코 리그는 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시험을 하고 있는데 내년부터 할 건데 너무 우리가 그렇게 쫓기지 말자.
예.
한국행 시간에 이 시간을 통해 말씀드립니다.
아, 네. 아, 정확한 답변을 해주셔가지고 팬분들이 좀 더 소화 뭔가 이 해결을 해줄 수 있다라는 답을 받은 것 같아서 야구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거를 뭐 작년 초부터 저는 미국 메이저리그 그 commissioner 사무국에 가서 얘기를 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계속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고 아시겠지만 지금 마이너리그에서는 지금 이제 챌린지 하게끔 했거든요.
예.
그런 걸 다 보고 해요.
아,
네.
그 사이에 2루에 있던 아르멘테로스 선수가 지금 3루까지 갔습니다.
보고받기로는 사실 김행준은 이제 주전 포수감으로 계속해야 돼. 금전에 타격이 워낙 안 좋았으니까.
예.
예.
도루 성공. 2루에서 세이프 됐어요. 득점권의 주자 위치합니다.
빨리 이제 공격력 회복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개선돼야 될 부분은 일단은 변화구 대책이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배트 중심에 맞으면 홈런을 칠 수 있고 또 도루 저지율도 좋은 선수잖아요.
네. 네. 네.
그만큼 타격에서 수비까지 좀 이어지는 결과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도 이게 이제 이루심을 통해 본 캠이거든요.
일단은 생각이 들 정도로 늦네요.
2-2. 잘 맞았습니다. 2루 스킬을 넘겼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2루를 바라봅니다. 2루까지 공더 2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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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최원준이 단숨에 득점권에 위치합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처음으로 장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이런 장타로 인해서 또 마지막 도망갈 수 있는 점수를 좀 만들어냈으면 좋겠어요.
예.
이 불리한 카운트에서 포크볼을 선택을 했던 투수가 이렇게 결정으로 던졌는데 치면 할 말이 없습니다.
2루수의 키를 지금 완전히 넘겼습니다. 이루심의 심판캠을 통해서 지금 바라본 모습이었고요. 2루에 안정적으로 안착하는 최원준이었습니다. 엄파이어 캠, 그러니까 주심의 머리에 달려있는 캠을 통해서 본 모습입니다. 박현 선수 투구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예, 이런 공이에요.
와, 지금 팬분들이 좀 공감하실까요?
예,
지금 타자는 직구의 힘이 좋다고 생각이 들었는지 타이밍을 좀 앞으로 뒀는데 거기서 슬라이더를 이렇게 던져주면 <laughs> 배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참 K baseball 이 시리즈 TV 스포츠에서 많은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네요.